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나 보지도 않고 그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 여러분 어디서 오셨죠?
뭐라는 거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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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방송을 원래, 방송을 원래 포니니님이 켜시는데, 오늘 제가 대신 켰습니다.
아이고, 아,
니니님이 지금 약간 사정으로 바쁘셔서 제가 켰는데, 중요한 거는 제가 채팅창 보이게 하는 거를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몰라요.
어, 이런
아니 나는 네이버에 야 아니 난 네이버에서 하라고 한 대로 시킨 대로 했는데 안 보이네.
바보!
<laughs> 기다려봐. 제가 계속 시도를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계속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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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시도를 해볼게요. <laughs> 나 참네.
정말 시도가 성공했으면 좋겠네.
기다려봐. 아 <laughs> 그냥 이걸로 볼까요? 우리 이렇게? 볼까요? 일단 그 팀장님 먼저 해주세요.
제가 바로 팀장인 시포니입니다.
와,
와,
와!
와, 개쩔었다, 와. 민지님 해주세요, 민지님.
퓨랄님 안녕하세요.
아, 전, 어, 저는, 음, 민지입니다. 와, 와,
와! 우후! 예! 됐다. 그리고 저는 꾸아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와, 멜트님 안녕하세요.
기다려봐.
투명한, 그, 아,
아! 야, 기다려봐. 내가 이거 일- 이제 맞춰야 돼. 기다려봐. <laughs> 나 너무 힘들어.
이거 무슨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
어, 나를
기다려보세요. <laughs> 이렇게 해서 여기다 대충 이렇게 놓자.
그걸 시청자한테 물으면 어떡해, 바보.
안녕하세요, 시아님.
안녕하세요.
와, 잠깐만, 니니님 투표 결과 <laughs> 보내주셨어.
어서 오세요.
<laughs> 아, 맞아요. 저희가 저번 방송에 와- 오셨던 분들은 이제 아실 텐데, 저희가 아직 팀명이 없어요. 방송팀인데 팀명이 아직도 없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분들한테 정해주세요 하고 이제 투표를 올렸었는데 투표 결과가 나왔나요? 어떻게 됐죠? 투표 결과를 말씀해주세요, 팀장님.